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오늘 부활 주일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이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인의 소망이 없기 때문이고 그리스도인의 소망 없는 삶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을 살아나가야 됩니까? 소망이 있기 때문인데 이 소망 없이는 세상 살맛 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 사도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오늘 본문 말씀 사 절과 오 절인데요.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하늘에 간직한 것이라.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나니. 아멘. 우리 전도사님께서 이것이 전체적으로 한 문장이다 이렇게 잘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우리가 믿고 있는 내용이 뭡니까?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그러한 것. 그죠? 생각해보라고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기업이다, 우리의 유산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늘에 간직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말씀을 하시고 우리가 모두 여기에 대해서 오케이를 하니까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다 우리가 오케이 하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소망을 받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생략된 구절 점점점 세 개 찍은데 뭐 있을까요? 우리 어, 박 집사님 성경 공부했을 때 유심히 보신 분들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네, 안 찾으셔도 됩니다. 여기 다 준비해 왔습니다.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너희를 위해서 하늘에 간직하셨다. 누구를 위해서요? 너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부활주일날 모여서 예배 드리시는 두레교회 교인들을 위해서. 아멘. 예. 그리고 또 오 절에 또 점점점 생략된 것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무엇을? 구원을 얻기 위하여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엇을 예비하신 것입니까? 구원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이 있습니까? 소망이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부활이 그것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 소망을 그 글자 그대로 눈앞에서 보여주셨다 하는 것이죠. 사람마다 각각 다른 향기가 있어요. 한자로는 채취라고 하지요. 혹시 이 가운데 향수 쓰시는 분 계십니까? 내가 매일같이 향수 쓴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네. 나는 여지껏 향수라고는 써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음악 하시는 분들께서 아직 안 써, 어, 또 워낙 땀 흘려서 하시니까 그러신 것 같으네요. 우리 성도님들 참조하셔가지고, 우리 지휘자님, 또 우리 신집사님, 나중에 이렇게 뭐 선물하실 일 있으면 한번 향수 한번 선물하시길 바랍니다. 이 똑같은 향수라도 말이죠. 사람마다 달라요. 왜요? 사람 온도가 다르고요. 그리고요, 이상하게도 느낌이라고 하는 것도 다르고요. 그리고 실내 온도가 다르고요. 그리고 실내 분위기가 달라서 그래요. 오늘은 무슨 주일입니까? 부활주일이에요. 오늘 부활주일 나오셔서 우리의 소망 되셔서 그렇게 부활하심으로 예수님을 기억하는 우리 모두들, 이 부활주일에 기억하는 예수님의 향기, 이 부분들에 대해서 얼마나 독특하고 얼마나 유일한 향기가 나는가 하는 것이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이다 그것이죠. 그래서 그분께서 부활하셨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기적이지요. 뭐. 그런데 그분께서 부활하셨으면 그 가운데 역사하신 기운이 있겠죠. 우리는 그 기운을 뭐라고 부릅니까? 성령님의 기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시키실 것을 믿기 때문에 여기에 나와 있다고 그러시죠. 우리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왜 이 날 좋은 날 저 공원으로 안 가고 예배당 더운데 더구나 에어컨도 잘 안 들어올 이곳에 오시느냐 그거예요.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생애가 정말로 중요해요. 예수님의 생애를 이렇게 다섯 단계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나심, 사심, 죽으심, 부활, 승천. 자, 우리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들은 죽었다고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또 그분께서 승천하셨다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여기에 소망을 가지고 나와 앉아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사실이라면 바로 예수님의 생애를 둘러싼 이러한 단계들이 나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내가 나서 살고 언젠가 죽을 것인데 그 다음 뭐예요? 부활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이 부활주일날 우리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전도사님 말씀하셨지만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신체 발모를 그렇게 받아서 처음 났습니다. 응애하고 있다 태어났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새로 태어났다. 한자로 어려운 말로 중생이라고 그러기도 하고요. 거듭났다 그러기도 하고요. 부활했다 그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칭의했다 그러고요. 어떤 사람은 성화한다 그러고요.
갖가지 용어를 쓰는데 그렇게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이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면서 새롭게 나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부모님께 받은 내 기질이 있지만은 그 기질을 내가 평생 버리지 못하지만은 그러나 그 기질이 예수님께로 받은 그 새로운 것을 통하여서 완화되고 변화되고 성화되고 그리고 결국에는 영화롭게 되는 데까지 우리 인생의 목표를 살아가지 않으면 왜 여기 와 있느냐 하는 그 근본적인 질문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새롭게 하십니다. 아멘. 이 부분들에 대해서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이 부분들에 대해서 믿음이 없으시다면 다시 한번 내가 왜 이 예배당에 와 앉아있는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중생하셨습니까? 여러분은 성화하셨습니까? 여러분은 부활하셨습니까? 이것이 나 스스로에게 던질 질문이다 하는 것이죠. 끝으로 가면서 어, 재밌는 그림입니다. 뭐 같습니까? 인생의 길. 네, 자, 보겠습니다. 자, 문이 이렇게. 우리 가수들도 얘기하죠? 네, 저는 이 순간에 최희준 씨가 기억이 나요. 근데 저렇게 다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서 끝나버려요. 여기서. 그래서 이 풍진 세상 한번 화끈하게 살다 가자. 그런데 화끈하게 살다 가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캐나다는 그 영어가 안 돼서 안 되고 우리나라의 인명사전에 올라 있는 사람은 화끈하게 살다 간 사람이라고 가정을 하면은 몇 명이나 올라갑니까? 몇 명. 이 세상을 살다 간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그러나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같이 평범한 이름 없는 무명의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예수님을 통해서 이것을 주시고 그 이후에 삶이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진실을 가르쳐 주셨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이렇게 하면서 이 포즈를 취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은 어떠한 포즈를 취하겠습니까? 바로 이런 포즈를 취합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한평생 살아가는데 말이죠. 내가 예수님 믿고 말이죠. 소망 갖고 말이죠. 남들은 사업 안 된다 그러는데요. 남들은 자식 농사 망쳤다 이러는데요. 나는 그래도 기가 막히게 살았다. 이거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아멘.
예. 그림 보고 이렇게 감동을 하시고 또 이따가 끝나고 나서 저기서 이렇게 포즈 잡으시고, 예, 안쪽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겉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죽음 너머의 삶, 뭐 흔히 내세라고 하는데 이렇게 문구를 정리해 봅니다. 죽음 너머의 삶 이후의 삶.
그때도 여전히 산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무슨 말인지 모르는데 영생이라고도 하고 천국 간다고도 하고, 그런데 내가 죽어서 흙으로 돌아갈지언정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셔서 나를 부활시키시고 다시 신령한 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는 그 신령한 몸을 주실 때에 죽음 너머의 삶 이후의 삶을 나는 살아가겠다 하는 그러한 당당하고 담대한 것이 크리스천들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정도의 정리를 해봅니다. 우리 신자들에게는 성경 말씀 그리고 오늘 살아가고 있는 이 현실이라고 하는 텍스트가 있다고 했을 때 우리 신자들은 아까 그림에 있는 것처럼 당당하게 인생의 시작과 과정과 목적을 잘 알고 살아갈 때 성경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예수님처럼 잘 성경 말씀대로 따라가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시지 않겠어요? 복 받으려면 복 받을 짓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성경 말씀대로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요. 그러면 복 받습니다. 아멘. 그런데 많은 신자들이 교회 안에서만 신앙생활 한단 말이에요. 아니고 성경 말씀대로 현실을 살아가신 예수님처럼 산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본받아서 우리도 현실을 당당하게 담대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 예수 믿고 영생 얻는 자들이 많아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정마다 생업마다 우리 교회마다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개인과 역사를 부활시키시는 경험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것이죠. 우리 두레 가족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과연 나의 삶은 무엇인가? 내 삶에 있어서 죽음 넘어 삶의 이후의 삶은 무엇인가? 하는 점들을 잘 정리하시고 힘차게 나의 생애 동안 그리고 그 이후의 삶의 소망을 가지면서 승리하시는 두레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